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이비에스 올림포스 문학교재로 공부하시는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요, 이제 선생님이 지난 시간까지 뭐 했냐면, 음, 정훈의 용추유영가라고 하는 이제 자연 풍경, 정확히 얘기하면 용추동이라는 곳에 대한 감상과 자연 풍경에 대한 것들을 노래했죠. 노래했대요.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이제 산호침곡이라고 하는 음, 그 뭐지? 연시조에 대한 거 공부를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함께 연시조 공부를 하면서 어떤 걸 얘기하고 싶을까에 대한 것만 잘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노친곡이란 제목에서 이미 여러분이 좀 눈치챘을 것 같은데, 자, 가볼까요? 사노친곡이에요. 어, 노친이 누군지 여러분 혹시 아세요? 노친? 보통 우리가 노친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나이 드신 어머니를 우리가 노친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노친곡, 나이 드신 어머니를 사, 생각하는 곡, 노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품을 통해서 뭘 얘기하고 싶냐? 나이 드신 어머님에 대해서 뭔가 노래하고 있는 작품인가 보다. 요 정도 이해하시면 어렵지 않고요. 그럼 어머니를 노래하게 되면 대개는 어떤 게 들어있냐면 어머님을 만나지 못해서 생긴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걸 노래하기 위해 어떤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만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준비됐으면 우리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머님에 대해 생각하는 노래, 뭘 얘기할 것인가. 갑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쭉 이렇게 써있네요. 음, 일 수, 이 수, 그리고 여러분 책에 뭐가 있냐면 육 수, 칠 수, 마지막으로 십 수와 십일 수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책에는 총 여섯 개의 연만 돼 있고요. 사실은 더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들만 뽑아서 이비에스 올림포스 교재, 즉 어, 이 학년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조 같은 경우에 중요한 건 마지막 줄에 늘 핵심 포인트, 포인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거 잊지 마세요. 자, 봄은 오고 또 오고. 끊어요. 봄은 오고 또 오고, 풀은 풀이고 또 푸르니. 약간 뭐 어, 노래 같은 거다, 그치? 봄은 또 오고 또 오고. 약간 이런 노래도 약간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 봄은 오고 또 온대요. 풀은 푸르고 또 푸른데, 그러면 앞과 뒤가 똑같은 구조 아니니? 대꾸지. 그러니까 고전시가 보다 보면 자주 보이는 구조죠. 앞과 뒤가 한 줄 안에서, 즉 한 구 안에서 이미 대꾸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어, 봄은 오고 또 왔다. 그럼 이때 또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냐면 다시 정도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봄이 왔는데 다시 왔어? 이런 얘기는 아, 계절이 뭐 하고 있구나?
순환하고 있구나. 얘도 마찬가지겠죠? 풀이 푸르고 다시 푸르다는 얘기는 풀이 푸르렀다가 또다시 푸른 시기가 왔다라는 거니까 또다시 봄이 왔다 이런 얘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 이 얘기를 왜 하고 싶은 거냐. 봄과 풀은 때가 되어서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나도, 화자죠. 나도 화자. 이 봄 오고 이 풀 푸르기 같이. 그럼 뭐뭐처럼이란 뜻이잖아. 그럼 내가 지금 뭐 되고 싶은 거냐면 저 봄과 풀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이 봄과 풀이 이렇게 있는데 화자가 지금 나도 얘네처럼이라고 됐잖아. 그럼 지금 화자가 얘네를 닮아가고 싶은 거거든. 왜 그런가 보자. 어느 날 고향에 돌아가 노모께 배우려뇨. 아, 내 소망은 고향에 돌아가서, 돌아가는 이어적기 돼 있네. 돌아가서 노모, 늙은 어머니를 배우려뇨. 내가 어느 날에 돌아가서 늙은 어머니를 뵐 수 있을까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려뇨의 핵심 포인트는 뵐 수 있을까라는 얘기인데 요한에는 언제나 뵐 수 있을까 궁금한 게 아니라 뵐 수 있을까? 뵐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봄과 풀은 때가 되어서 어김없이 돌아왔어. 얘는 때가 되어 그 다시 찾아온 거야. 그런데 나는 어머니를 뵐 때가 됐어. 나는 지금 현재. 근데 어머니를 뵐 수가 없어. 즉 화자는 돌아갈 수 없어. 얘는 때가 되어 돌아왔는데 나는 돌아갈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럼 현재 나와 이 봄풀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어? 서로 아니 차이래. 특징은 대조가 되는 거죠. 왜? 화자는 봄과 풀은 때가 되면 늘 찾아오건만 나는 언제쯤이나 우리 어머니를 뵐 수 있을까라고 안타까워하는 작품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결국 얘네들은 내 슬픔이나 그리움을 뭐에? 더 심화시켜주는 객관적인 상관물로 존재할 수 있는 애들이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시의 핵심은 뭐예요? 그리움, 노모에 대한 그리움과 안타까움을 노래하고 있는 게 일수다. 그걸 위해 뭘 쓰고 있다? 설의법도 쓰고 있고 대구도 쓰고 있고 대조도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됐죠? 다음에 친년은 칠십오 회. 친년이라고 하는 건 어머님 연세를 얘기하는 거고요. 뜻은 나와 있을 거예요. 그죠? 어머님의 연세는 칠십오 세요. 영로, 고갯길이라는 뜻인데 이 고갯길의 정확한 의미는 고향으로 가는 고갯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할 때 고향으로 가는 고갯길은 수천리래. 진짜 재봤을까? 칠십오 세는 세 번만 알 수 있지만 수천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이건 좀 약간 과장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정확히 얘기하면 수천리라고 하는 건 고향과의 내 심리에서 느껴지는 고향과의 심리적인 거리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는 표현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 연세는 칠십오 세가 되었고 그 어머님 계시는 고향으로 가는 고향 그 고갯길은 수천 리나 되는 것 같다. 너무 멀기만 하다. 그럼 이렇게 심리적인 거리감을 통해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을 강조하고 있는 거겠죠. 자, 돌아갈 기약, 약속은 가디록, 갈수록이란 뜻이야. 갈수록 아득하기만 하다. 그럼 마찬가지로 또 거리감을 보여주는 걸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정확히 얘기하면 아득한 거니까 갈 수 있지 못할 것 같아 이런 얘기거든. 그럼 여기에는 거리감도 느껴지지만 절망감도 느껴진다고 봐야 돼. 그리고 아마도 잠없은 중야, 밤중에 이런 뜻이거든. 그럼 잠이 없다는 얘기는 왜 잠이 없는 거야? 보고 싶어서. 엄마가 보고 싶어서 잠이 안 오는 거야. 걱정과 근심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 이런 거 우리가 사자성어로 전전반측이다. 지난번에 어떤 강의에선가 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보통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님에 대한 그리움이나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이나 왕에 대한 그리움 얘기할 때 전전반측 자주 나오는 말이니까 잘 체크해 두세요. 그러니까 한밤중에 잠이 없어. 왜? 걱정과 근심으로 그리움 때문에 눈물겨워 서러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서럽다는 거죠. 눈물을 겨워서 서러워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눈물 나오고 서럽다 나왔으니까 감정에 대한 직접적인 제시라고 써도 맞는 말이 될 수 있겠네요. 결국 일수에서 언제쯤 나는 부모님에게 갈 수 있을까? 자연물과의 대조를 통해서 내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고, 이수에서는 그 어머님 계시는 곳에 대한 끝없는 심리적 거리감을 통해서 어, 잠 못 이루고 서러워하는 화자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구나. 삼수 가보죠. 기러기 아니나니. 어, 기러기? 보통 기러기 나오면 가을이라는 계절감 얘기하거나 기러기가 이렇게 그리움 나올 때 나오잖아? 그러면 이 기러기는 어딘가를 향해 갈 수 있는데 난 못 가네? 이런 얘기할 때 보통 많이 써. 그렇게 여러분 파악하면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러기가 아니나니 편지를 누구한테 전하리? 그럼 이 기러기는 뭐 하래길래? 갑자기 편지 얘기할까? 그러니까 얘 생각에는 이 기러기가 내 편지를 전해줄 수 있는 애인 거야. 기러기가 무슨 생각이 있어서 편지를 전해주겠어. 그치? 그러면 편지를 전해줄 이로 기러기를 지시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기러기는 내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존재로 되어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생각과 의지가 있어서 내 편지를 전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 대상이 사람처럼 표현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기러기가 아니나니 편지를 누구에게 전할 수 있을까? 이거는 그 편지를 누가 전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거거든. 그 얘기는 전할 수 없다라는 거니까 설의법이겠죠.
시름이 가득하니 꿈인들 이룰 손가. 시름이 가득해서 내가 꿈엔들 이룰 수 있겠니? 아니면 잠인들 잘 수 있겠니? 뭐, 뭘로 해석해도 상관없는데 이루지 못한다라는 거죠, 결국은. 그죠? 그러니까 지금 누구에게 이 편지를 전하고 싶었어? 기러기 통해서 엄마한테 편지를 전하고 싶었어. 근데 시름 가득한데 꿈엔들 이 일을 이룰 수 있겠냐? 이룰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럼 절망감이겠죠. 꿈에서조차도 이룰 수 없잖아. 그럼 절망감 느낄 수밖에 없겠고, 참고로 리, 랴, 가, 고 이런 말도 있잖아. 선생님이 늘 얘기하죠. 리, 랴, 가, 고 전부 다 의문형 어미를 제시하는데 이러한 리, 랴, 가, 고 따위의 의문형 어미는 대개가 설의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늘 설명드리고 있죠. 여러분 이건 이해하셔야 돼요. 자, 매일의 노친 얼굴이, 매일매일 엄마의 얼굴이 눈에 삼삼하다. 삼삼하다는 얘기는 또렷하다 이런 뜻이잖아. 잊히지 않고 또렷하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여러분 잊혀지지란 말 잘못된 말이에요. 잊히다. 오케이? 잊어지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삼삼하여라는 얘기는 잊히지 않는다. 좀 또렷하기만 하다 이런 얘기를 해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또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칠수 갑시다. 동산을 올라보니, 그럼 내가 올라본 거잖아. 여기는 지금 현재 화자의 위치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산 위에 올라본 거예요. 올라보니 고국도 멀쇼이고, 고국은 내 조국을 얘기하는 걸 거고, 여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임금이 계신 곳을 보통 고국이라고 하죠. 자, 태행이 어둠해요. 태행은 뭐 태행산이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고, 그냥 클태자에 가랭자니까 어딘가로 갈 큰 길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고, 근데 크게 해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태행이 어둠해요. 구름이 머울해라. 여기서 중요한 건 구름이 머울해라 핵심이거든. 왜? 동산에 올라서 고국을 멀시하고, 여기 임금이 계신 곳이기도 하고요. 지금 사노친곡이라고 했잖아. 그럼 고국엔 누가 있겠어? 노친, 어머니가 계신 곳이겠지. 그러니까 어머님이 계신 곳이며 임금이 계신 곳인 그 고국이 너무 멀어. 근데 먼데, 그럼 멀다랑은 또 거리감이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거리감을 얘기하는 것이고, 동시에 구름이 멀에라는 구름이 거길 가지 못하게 혹은 보지 못하게 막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 구름이라고 하는 건 장애물이 될 수 있겠죠. 임금님이 계신 곳이라 생각이 든다면 뭐 간신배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겠고, 사실은 현재 이 이담명 씨가 여기 왜 와 있냐면, 이 작가 이담명 씨의 어, 현재 그 상황을 이해하면 좀 더 쉽거든. 이게 정치적 문제 때문에 유배와 있는 상태야. 그러니까 지금 정치적 문제로 모함을 받아서 현재 유배를 와 있다고요. 그럼 내가 함부로 고향으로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그런데 유배를 와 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임금님에 대한 내 마음은 크게 변함이 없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 시는 부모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임금님에 대한 얘기를 한다라고도 볼 수도 있어. 자, 그 상태에서 갈수록 애일촌심이, 애일촌심 여러분 책의 해설로 뭐가 돼 있냐면 부모님 모실 시간이 흐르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라고 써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시간만 가고 있다. 부모님을 모시지도 못한 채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갈수록 부모님을 모시지 못한 채 시간만 흐르고 있는데 그것이 여기 보니까 여림시면 아, 너무 조심스럽다. 그러니까 그냥 안타깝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요 말의 핵심은 부모님보다 엄마라고 할까요? 음, 어머니를 모시지 못한 채 시간만 흐른다. 어, 이런 거죠. 그렇죠? 엄마 보고 싶은데 엄마 볼 수가 없어요. 나 여기서 지금 산 위에 올라보니 고국이 너무 멀어서 보이는 것 같지도 않은데 가뜩이나 안 보이는데 구름이 다 가리고 있어요. 이 머리라는 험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구름이 너무 험하게 막 껴있어서 보이지가 않고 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십일 수 가볼게요. 내 죄를 아홉 거니. 그러니까 지금 내 죄를 내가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유배와 있으면 꼭 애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어우, 원, 임금님 원망스러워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사실 모든 죄가 다 나 때문이죠. 뭐. 다 내가 잘못했죠. 뭐. 이렇게 얘기 많이 돼 있잖아. 내 죄를 아홉 거니 유찬이 박벌이라 라고 돼 있어. 여기서 박벌 할 때 박자가 얇을 박자거든, 얘들아. 의미를 좀 이해하면 해석이 좀 더 쉬워요. 유찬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벌 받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 유찬은 체벌, 처벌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 박자가 얇을 박자야. 그러니까 지금 처벌이 얇은 벌이다. 그러니까 내가 벌 받는 게 참 이렇게 작게 받고 있다. 크게 받지 않았다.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내가 내 죄를 아는데 내가 현재 받은 게 참 작은 벌이긴 해요. 이런 뜻이야. 그럼 내가 작은 벌을 받고 있다는 거는 내가 원래는 큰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작은 벌만 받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 얘기는 요 안에서 내 죄가 큼에도 불구하고 내 죄가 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벼운 처벌을 받았다 라고 얘기하는 거라, 요건 누구의 은혜를 얘기하는 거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임금님의 은혜, 성은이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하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귀양 와 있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님에 대한 은혜를 예찬하고 있는 거죠. 지쳐 성은을 어이하여 갚을 쓰고, 그러니까 성은 대놓고 나오네. 임금님의 은혜를 내가 어찌 갚을 수 있을까? 그 얘기는 갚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한 설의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노친도 풀태어시고, 그러니까 임금님 은혜가 너무 커. 내가 갚을 수 없을 만큼. 내가 벌 받을 때를, 그러니까 벌 받을 만한 일을 했는데 나를 그나마 이 정도밖에 혼내시지 않는 건 임금님의 은혜야. 그러니까 너무 은혜가 커. 그러니 어머님에게 부탁을 하는 거야. 풀태어 해시고, 풀어서, 잘 풀어서 어머니 생각해 보시고, 어머니 잘 생각해 보시고, 하, 하다란 뜻이잖아. 많다란 뜻이거든. 그럼 하는 많이란 뜻이야. 많이 그리 마오소서. 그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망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그리 마소서라는 얘기는 엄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그리가 원망의 뜻은 아닌데 원망의 의미를 가진 말이라 보시면 돼. 그럼 그리 마오소서는 나 때문에 임금님 너무 원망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원망하지 말아주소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임금의 은혜가 큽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지. 그러니까 참 귀향 와서도 정말 참 큰 충신 났다, 그지? 그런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하늘이 높으시나 낮은 데를 들으시니, 그러니까 이 시가 산호친곡이라 어머니에 대한 은혜를 얘기하는 건데, 사실은 작게 보면 어머니는 우리 부모님이잖아. 근데 넓게 보면 임금님은 이 나라의 부모님이거든. 그래서 보통 이렇게 나올 때 사대부들의 시에는 부모 얘기하다가 이렇게 임금 얘기로 빠질 때가 있어. 자, 하늘이 높으시나, 그럼 이때 하늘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임금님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임금님이 계신 곳은 높은 곳에 있으신데 낮은 데를 들으신다? 낮은 데라고 하는 것들은 낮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야. 그럼 이거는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고, 사실은 낮은 데라고 하는 걸 잘 생각해 보면 낮은 곳 아래에 있는 곳이잖아. 내가 지금 유배와 있다고 얘기했지. 한양에 임금님이 계시다면 이 백성들은 화자가 있는 곳이, 아니 백성들이 낮은 데는 화자가 있는 곳, 화자가 유배와 있는 곳, 정확히 얘기하면 낮은 데는 유배온 화자 자신을 얘기한다고 봐도 돼. 그러니까 지금 임금님께서 높이 계시는데 이런 낮은 곳에 신경 쓸 뿐이 아닌데 이런 낮은 데를 돌아보시네? 오, 대박. 정말 임금님 짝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 자, 일월이 가까운데, 이건 일월이라고 하는 건 또 임금님이 얘기잖아. 해와 달은 보통 임금님 얘기하는 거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임금님의 은혜야. 그러니까 임금님의 은혜가 가까워서 하토에 비치시니, 그러니까 임금님 은혜가 너무 가까워서 하토, 아래에 있는 땅이잖아. 아래에 있는 땅은 한마디로 해서 온 나라, 온 세상을 의미해. 그러니까 이 땅 위에 비추신다. 그러니까 그만큼 임금의 은혜를 예찬하고 있는 거고, 그럼 이렇게 두 줄 묶으면 이것도 대꾸가 될 수 있겠죠.
아무렇다, 아무튼지 간에 우리 모자 지정을 살피실제 없사오랴. 우리 아까 리리아 가고 나온다 그랬잖아. 의문형 어미라고 얘기했었고. 자, 마지막 해석은 이러해요. 살피실제, 이건 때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임금님께서 낮은 데를 다 돌아보시고 임금의 은혜가 가까이 비쳐서 온 나라에 비치고 계신데, 아무튼 우리 모자 지정, 즉 내가 어머님을 향해 먹는 이 마음, 그렇죠? 산호친곡이었으니까 어머니에 대한 이 나의 마음을 살피실 데 없을까라는 얘기는 잘 아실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고 엄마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임금님께서는 아실 거야. 그 얘기는 나를 다시 불러주시겠지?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담긴 거는 나를 살펴주시겠지? 즉 우리를 내 처지를 잘 살펴주시겠지? 라고 하는 기대감과 소망을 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좀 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됐죠? 그러니까 사노친곡의 핵심은 어머니에 대한 마음을 근간으로 삼은 상태에서 임금의 은혜를 예찬하는 것까지 함께 들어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정리 끝! 갑시다. 어, 핵심 정리예요. 이것만은 꼭꼭꼭 정리하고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주제! 고향에 계신 어머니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어머니가 포인트라는 거죠. 자, 특징은요. 화자와 대비되는 자연의 모습이 등장했다. 뭐였죠, 아까? 자연은 돌아오는데 나는 엄마를 볼 수 없어, 엄마에게 돌아갈 수 없어요 라는 그런 얘기 했었죠. 그게 <coughs> 죄송해요. 화자와 대비되는 자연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 심리적인 거리감이 드러난다. 계속해서 뭐 천리 뭐 이런 거 있었고, 아까 뭐 수천리, 고국이 멀다, 아득하다 이런 말 있었잖아요. 전부 다 거리감에 대한 이야기들이야. 그다음에 설의법, 대꾸법, 의인법 다 있었고요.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 요게 이제 이 대꾸랑 통할 수 있는 말인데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니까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정리 끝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지금 이제 연시조까지 정리했는데요. 어, 연시조는 시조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혼자 해석을 잘 못할 때가 많이 있어서 어, 그냥 기본적인 평시조들이나 사설시조 말고 연시조 계열들을 지금 강의를 해놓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잘 보시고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 선생님이 또 다른 작품, 또 뭐가 있지? 그 다음이 아마 어, 매화? 권섭의 매화라는 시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한거 십팔 곡 이런 작품도 있고, 마지막 가사 작품 중에 아마 상사별곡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것들 강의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